밥을 먹을 때 공양합니다. 이렇게 하죠. 공양합시다 하고 양분을 공급받읍시다. 예, 음식물의 양분을 공급받아야지 내가 존재할 수 있듯이. 그리고 또 공양이라는 거는 세 가지가 있는데 그건 뒤에 보시면 나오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른바 나오죠. 꽃과 꽃다발, 천상의 음악, 천상의 일산, 천상의 옷, 천상의 여러 가지 향과 바른 향과 사른 향과 가루향들이라. 법황에도 그 십종 공양이 나오죠. 근데 이것은 약간 추상적인 표현법인데, 이 추상적인 표현법을 통해서 결국 천상이라면은 욕심을 버리면 천상이거든요. 추악하지 않는 이 세속의 욕심을 버리는 겁니다. 추악한 세속의 욕심을 버리는 게 천상의 공양거리예요. 진짜 아름답게 진짜 천상의 욕심을 내야 됩니다. 근데 이 사바세계의 욕심은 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 꽃다발, 뭐 음악, 천상 일산, 옷, 천상 여러 가지 향 또 이렇게 쭉 나와 있죠. 근데 이것은 우리 일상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에요. 필요하지 않는 게 없거든요. 나에게 필요하지 않은 것은 남에게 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하루 24시간 살 때 필요한 것이 몇 가지 안 됩니다. 근데 우리는 가지고 싶어 하는 게 너무 많아요. 물론 여유가 있으면 가져도 되지만 하나 정도는 나누어 줘도 되지 않겠나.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와 같은 무더기 하나하나가 수미산과 같이 크니라. 결국 수미산 같이 크다는 건 수미산은 세계의 중심축이거든요. 수미산이라는 산은 그냥 상상상의 산이에요. 말하자면 인도에서의 어떤 세계관인데 지구축이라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묘고산이라고 번역합니다. 무명하게 높은 산. 그만큼 크다는 거죠. 또 여러 가지 등불을 켜는데 우유등과 기름등과 온갖 향유등인데 낱낱등의 심지는 수미산과 같고 낱낱등의 기름은 큰 바닷물 같은 이러한 공양거리를 항상 공양한다. 그러니까 결국 끝없이 공양한다는 거죠. 공양의 동의어 비슷한 말은 우리 그 보시 또 회향 같이 쓸 경우도 있지만 그때그때 문맥 따라 그때 내용에 따라 조금 말을 다르게 쓸 뿐이죠. 그 다음에 넘겨볼까요?
선남자여, 모든 공양 가운데는 법공양이 으뜸이니라. 부처님 말씀대로 수행하는 공양과 중생들이 이롭게 하는 공양과 중생들을 거두어주는 공양과 중생들의 고통을 대신하는 공양과 선근을 닦는 공양과 보살의 할 일을 버리지 않는 공양과 보리심을 여의지 않는 공양들일 것이다. 그래서 이제 법공양에 대해서 여기까지 얘기했죠. 좀 전에 지경보살 읽었는데 거기에서 그 노바라문 이 자기에게 신세 한탄을 했습니다. 부처님한테. 부처님은 네 참아라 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우리들은 네 마음 비워라 그렇게 알고만 있잖아요. 그리고 부처님은 비유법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가르침을 주셨어요. 왜? 상대방의 양심을 촉구하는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시면 결국 남에게 맞춰주고 자기 마음을 비우는 것만이 불교가 아니라는 겁니다. 때로는 뭐라 할 수도 있고 때로는 이렇게 간접적으로 이렇게 충격을 줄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어떻게 해야지만 그 사람에게 도움이 줄 수 있을까 하는 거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선남자여, 먼저 말한 여러 가지로 공양한 한량없는 공덕을 한순간 잠깐 법으로 공양한 공덕에 비하면 그 100분의 1이 못 되고 1000분의 1도 못 되고 백천구지 나유타 분의 1도 못 되고, 구지 나유타는 인도의 수사, 많다는 표현입니다. 뭐 숫자가 나오긴 하지만 그건 중요하진 않아요. 또 가라분의 1도 못 되고 3분 수분의 1, 우판인 사타분의 1도 못 됩니다. 뭐 금강경도 나오죠. 결국 법공양이 최고라는 겁니다. 물질공양. 물질공양은 재공양이에요. 보시는 세 가지가 있죠. 법시, 재시, 신시. 그 다음에 왜냐하면 이유 나오네요. 왜냐하면 모든 부처님들은 법을 존중하기 때문이며 부처님 말씀대로 수행하는 것이 부처님을 출생하기 때문이다. 중요한 말이죠. 이런 표현법. 결국 우리는 부처님 가르침을 따라야 되는데 부처님 가르침을 그냥 일률적으로 따르는 게 아니라 부처님 가르침에서 내가 상대에게 어떻게 관계할까 하는 것까지 돼야지만이 부처님의 가르침이 살아납니다. 만약 모든 보살들이 법공양한다면, 행하면 이것은 곧 부처님께 공양함을 성취하는 것이요. 그래서 공양이라는 결국은 실천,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이 공양이 될 수 있고, 공양이라면 부처님의 가르침에 감사, 우리가 상대방의 마음에 감사하면 상대방을 공경하고 또 상대방의 어떤 대해서 마음이 정말 간절하면 그 사람의 어떤 그런 생활 방식을 흉내냅니다. 결국은 공양이라는 것은 감사, 실천 돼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이 수행함이 진실한 공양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됐어요. 이것은 넓고 크고 가장 훌륭한 공양이니 허공계가 끝나고 중생계가 끝나고 중생의 업이 끝나고 중생의 번뇌가 끝나야 나의 공양이 끝나려니와 허공계와 내지 중생의 번뇌가 끝날 수 없으므로 나의 공양도 끝나지 않느니라. 이와 같이 염념이 계속하여 잠깐도 쉬지 않건만 몸과 말과 뜻으로 하는 일은 지치거나 실함이 없니라. 이게 중요합니다. 저는 오늘 문득 늘 생각하지만 우리 보살님들 감사해요. 이렇게 신도도 없고 벌벌 없는 이 절에 오셔서 공부해주고 기도해주고 그리고 또 공양 해주시고 하니까 정말 감사한 느낌을 받았어요. 어제 어느 보살님이 오셨는데 그러더라고요. 절이 너무 초라한지 아이고 신도도 없고 또 이런 데서 강의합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 예, 강의하죠. 물론 그분이 어떤 생각으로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절은 커야 되고 웅장해야 되고, 근데 우리 절은 딱 들어보면 심플하지만 돈 달라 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그냥 소박하거든요. 근데 하나의 사문을 놓고 볼 때도 여러 가지 견해가 나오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 순간은 조금 의기소침해 있었어요. 근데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출가를 해서 지금까지 어떤 그런 과정을, 일련의 과정을 보니까 너무 너무 잘 나간 거예요. 출가해서부터 문제가 돼가지고 다른 데로 또 이전했고, 근데 또 나를 또 너무 좋아해서 다시 불러서 다시 범어사로 오게 됐고, 그리고 이제 그 공부하는 가운데 저는 뭐 성격이 워낙 좋으니까 잘 관계하는데 이상하게 이제 저는 공부를 좋아해서 그런지 공부가 다른 스님보다 좀 앞서니까 거기에도 또 어떤 뭔가의 어떤 갈등이 생기고, 졸업해서 하는데 또 은사 스님이 또 자기 시봉을 하라 하셔서 저는 공부하러 가고 싶은데 대학원에 그래서 참 그 아버지가 그러니까 말하니까 거역할 수도 없고 해서 알겠습니다 했는데 또 사제가 자기가 있겠습니다 하더라고요. 아, 그럼 전 가겠습니다 했는데 우리 은사스님이 상현이가 먼저 했으니까 상현이가 있고 너는 공부하러 가라 했는데 거기서 보니까 그때는 몰랐는데 제가 또 나도 모르게 그 스님에게 상처를 주지 않았나. 근데 또 하다 보니까 또 같이 있는 우리 그 사형이 나보고 나가라 하더라고요. 왜 나갑니까? 하니까 신도들이 널 너무 좋아하니까 내 위치가 없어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은사스님한테 말씀을 드렸죠. 그거 신경 쓸 필요 있니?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또 한 1년 지나니까 범어사 또 승가대학에서 이제 강사 나보고 이제 추천을 해서 강사로 내려가게 됐는데 그때는 은사 스님이 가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1년 시봉하다가 내려왔어요. 근데 워낙 잘하니까 또 이제 또 스승이 또 대학원 가서 공부하자 했는데 우리 그 학장 스님은 나보고 있어야 되지 하고 은사 스님도 가면 되겠나? 내 옆에 있어야지 했는데 공부를 너무 하고 싶으니까 갔어요, 대학원을. 근데 나는 뭐 그냥 이 스님의 세계는 모든 걸 초월한 세계니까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는데 역시 그 한쪽이 좋으면 한쪽이 나쁘다는 그런 이치가 있듯이 그 안 좋은 측 쪽에서 보면 기분 나쁘고 손해잖아요. 근데 또 대학원 갔는데도 또 공부 잘하고 내가 또 상냥하니까 또 문제가 또 되더라고요. 근데 또 대학원 졸업하고 또 이제 해인사 강사 갔는데 거기 가서 또 문제가 생겨요. 다른 문제는 아니에요. 뭔가 모르는 그냥 어떤 소리가 나더라고요. 근데 또 은사님이 그때 이제 열반하셔서 이제 또 본의 아니게 또 이제 말사 주지를 맡게 됐습니다. 나는 못 간다 했더니 또 우리 사형이 또 극구 또 부탁을 해서 거절할 수도 없을 정도로 부탁을 해서 갔죠. 그래서 거기서 또 우리 또 해인사 학인 스님들이 자기 입장에 보면 또 내가 배신자고.
근데 또 물사 주지에서 또 열심히 하는데 또 신도가 엄청 많았어요. 근데 또 거기도 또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또 내가 아, 이건 아닙니다 했더니 또 그 말을 안 들어서 내가 그냥 나오게 됐고, 그래서 또 저기 용호동 정에서 갔는데 거기도 또 <laughs> 잘 되고 이렇게 했더니 또 문제가 돼서 또 이제 범어사 강사로 갔죠. 갔더니 또 거기도 너무 잘하니까 <laughs> 문제가 됐고, 그러니까 보면은 중 될 때부터 지금까지 너무나 파란만장한 그런 인생을 살았어요. 지나 한번 봤거든요. 근데 지금 한 6년 전부터 이 단나사를 시작으로 이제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많이 힘들었어요. 왜 승승장구를 또 앞서서 달리고 있었으니까. 이런 힘든 일을 겪지 않았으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그동안에 했던 공부들이 밑받침이 됐는지 지금까지 왔는데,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모든 게 공양 아닌 것이 없구나. 근데 내가 그걸 받아들이면 공양이고 받아들이지 못하면 공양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 생각에 있죠. 복이 없는 건지, 복이 너무 많아서 복을 담지 못하는 건지. 어제 어느 보살님도 그러더라고요. 그 보살님도 보니까 신앙심이 많고 깊고 해서 이제 절에 보시도 많이 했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불교가 진짜 무엇인가? 불교가 진짜 무엇인가? 그냥 기도하고 단순히 절에 다니고 형식적으로 자기 가족의 안녕을 빌고 하는 것이 불교인가? 그것도 불교죠. 그건 기본이죠. 누구나 다 자기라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더 나아가서는 자기가 잘 되기 위해서는 오늘 프린트 하나 드렸지만 남에게 먼저 지팡이 대줄 수 있으면 남이 나에게 지팡이 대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신도가 100명, 200명 매일같이 와서 좋을 수도 있지만 진짜 매일같이 기도하고 공부하고 또 같이 이렇게 법자도 하고.